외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 운동 하러 나왔습니다. 어, 요새 제가 웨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십이월 말일 영상 찍으면서 제가 새해부터는 사이타마 훈련법 같이 시행한다고 했는데, 사이타마 훈련법이란 매일 푸시업 백 회, 윗몸 일으키기 백 회, 스쿼트 백 회, 조깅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는 매일 하면 무리가 올 수 있어서 현재 푸시업 백 회, 스쿼트 백 회는 꾸준히 하고 있고, 어, 윗몸 일으키기는 집에서 제가 시도를 해보았으나 아이들의 장난감으로, 놀잇감으로 제가 전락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줄넘기, 그래서 줄넘기를 천 회에서 천오백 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줄넘기 천오백 회라고 해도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립니다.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와 아침 조깅, 어, 저녁에도 조깅을 하긴 하지만 최소한 하루에 이십 분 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현재 구 일차 되어가고 있는데 정말 피곤합니다. 안 하던 걸 해서 그런지 정말 피곤하네요. 아, 오늘은, 어, 이 김서림 방지 티슈로 이 습기를 안 차는 이런 테스트를 하려고 하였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습기가 찹니다. 예, 어쩔 수 없네요. 이 마스크를 어떻게든 써보려고 아, 했는데 아, 이 습기 때문에 어떻게 안 됩니다. 아, 좀 아쉽네요. 그리고 방한용품, 어, 제가 슈 커버를 하나 구입을 해야 했는데, 어, 이 슈 커버는 괜찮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제가 내일, 내일 장담은 못하지만 다음 영상에서 이 슈 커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제 직장 동료와 같이 일을 하면서 조깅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조깅, 참 쉽죠. 쉬운데 어렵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모든 분들이 다 빠른 페이스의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한국이 빠른 빠른 빨리빨리 이런 민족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조깅이 다 빠릅니다. 이 호흡이 원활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천천히 가는 이런 스피드를 꾸준히 해야 되는데 이게 참 말처럼 어, 쉽지 않죠. 예, 어렵습니다. 달리다 보면 기분이 좋고 내가 잠시 방심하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압니다. 아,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어릴 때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제가 입시곡을 준비를 하면서 입시곡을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한 두세 가지 곡을 준비를 하는 것인데, 제가 입시곡을 준비를 하면서 레슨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천천히 연습을 해라. 근데 저는 이해를 못했죠. 왜냐면 이 곡에서 설명을 해주는 템포와 이런 효과 다 있는데 그것을 무시한 채 천천히 하라고만 하니까, 어, 근데 어떡합니까? 하라면, 하라면 해야지. 천천히 했습니다. 근데 저도 모르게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럴 때마다 혼, 혼이 났습니다. 어, 계속 꾸준히 천천히 느리게 그렇게 몇 개월 하고 나서 아주 조금 빨라진 속도로 또 똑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느린 속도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그렇게 일 년 하고 또 다른 곡을 또 일 년 하고, 그리고 원 템포, 그러니까 원래 템포, 저희가 달리기 대회에 접목을 하자면 실전 달리기 대회 페이스죠. 이것을 한 지는 채 한 달도 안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콩쿨 나가고 입시 보러 가고 정말 좋은 대학교에 이 예비까지 떴습니다. 뭐, 네, 사실대로 얘기하면 서울대에 예비까지 떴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와, 너 정말 잘했구나 라고 하는데 사실상 떨어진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서울대를 누가 <laughs> 안 가겠습니까? 말이 예비지 솔직히 탈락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금에서야 느끼지만, 아, 왜 선생님께서 느리게 정말 천천히 연습을 하라고 했는지 이제야 좀 이해가 됩니다. 느리게 하면서 이 미세한 컨트롤 하나하나, 나의 이 호흡, 팔치기, 자세, 다리 방향, 이 천천히 달리면서 하나도 흐트러짐 없이 내가 할 수 있게끔 계속 노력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기록을 요구하는 주자, 저처럼 펀런을 추구하는 주자, 그냥 생각 없이, 생각 없이라기보다는 그냥 놀러 나오신, 그냥 이렇게 원래 가볍게 뛰시던 분들, 이러신 분들까지도 천천히 뛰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조금씩 조금씩 스피드를 낼 때 이 자세와 나의 이 몸이 밑바탕이 돼서 이껏 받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조깅 페이스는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뭐 심박수에 뭐 존투 영역, 뭐 옆 사람과 대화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뭐 내가 개인으로 느끼기에 호흡이 뭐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와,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천천히, 제가 오 분 사십 초 주자, 하프 오 분 사십 초 주자, 거의 한 삼 분 삼십 초까지 느리게 뜁니다. 근데 정작 달려보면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돼서 그렇지 속도 자체는 더 빨리 납니다. 이번에 알몸 마라톤에서도 최고 순간 속도 삼 분 삼십 초 초반, 그래도 한 사공공으로 계속 밀다가 신발끈이 풀려서 오 분대로 밀려났지만 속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조깅은 천천히 해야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커다란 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조깅이 가장 밑에 기본이 되는 그런 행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조금은 어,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조깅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달리기는 조깅이 구십 퍼센트고 나머지 훈련이 한 오 퍼센트, 그리고 자세 뭐 이런 것들이 나머지 한 오 퍼센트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일단 저의 생각, 제가 조깅을, 조깅을 생각하고 있는 이런, 어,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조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도 요즘에는 이 속도 가지고 급을 나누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것도 신경 이제 쓰지도 않고 그냥 저는 제 갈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어, 지금 이 영상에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테지만 하반기에 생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접수부터 해야 되겠죠. 오늘도 운동 잘 하고 갑니다. 아, 저는 주말 장거리 엘에스디 하면서 방한용품 소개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요일 파이팅 하시고 오늘만 하면 주말입니다. 주말, 주말 잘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봐요.